입니다. 어, 올해 일곱 번째까지 이렇게 어, 행사를 할 수 있도록 많은 그 분들이 성원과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어, 예외 없이 변함없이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또 뜻깊은 축제의 장을 마련했습니다. 여기 프랭카드에서도 볼 수 있듯이 손향희 명창의 국악 공연이 있고 또 서복 우리 가수님의 문화 우리 공연이 있습니다. 많이 좀 즐겨주시고 또 우리 그 떡국 드시고 또 수육도 좀 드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즐거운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그 여기 보면 스폰을 또 많이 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. 우리 그 가산기업을 포함해가지고 여러 어, 그 업체에서 그리고 농협, 수협, 축협 등에서 많은 또 이렇게 그 현금 기부뿐만 아니라 물품도 기부해 주셨습니다. 특히 이제 삼성전자의 우리 노숙, 노숙자 대표께서 또 이렇게 디지털 한일 의료기 매트를 또 이렇게 이십만 원 상당 두 개를 주셨고 또 축기업에서 십만 원짜리 어, 상품권도 주시고 하셨습니다. 경품 추첨을 통해서 드릴 테니까 공연 즐기시면서 하나씩 다 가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감사드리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뭐 이상으로 회장님과 명예회장님 인사 말씀을 마치고 어, 이 부 행사를 위해서 사회자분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. 맛있는 점심 식사하십시오.